저는 오늘 청년 세대 자살 예방 게이트키퍼 캠페인을 발표를 하게 될 권인혜라고 하고요. SNS 공동체 소속입니다. 네, 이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한국은 최근 10년간 자살이 계속 급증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계속 높았던 상태고요. 감소를 하려고 정부가 많이 노력하고 있지만 감소는 많이 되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PPT는 좀 가려졌지만 한국은 OECD 주요국 중에서 자살 사망률이 1위로 가장 높습니다. 네, 다음 부탁드릴게요. 이 중에 저희가 특이하게 바라봐야 될 점은 20대 청년 세대의 자살 증감률입니다. 다른 보라 색깔 표를 보시면 다 수치가 많이 낮은 상태이지만 20대만 특출나게 높습니다. 다음 부탁. 네. 그리고 10대 역시 청소년 자살복지센터에 관하면 자살 관련 상담이 5년간 계속 증가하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이처럼 10대와 20대가 자살을 선택하는 경우의 수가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왜 청년 세대는 자살을 선택하게 되는 걸까요? 청년 세대가 자살을 선택하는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는 우울감입니다. 그리고 이 우울감은 가장 복합적인 원인으로 이루어지는데요. 경쟁에서 오는 실패감, 가족 간의 갈등, 대인 관계의 어려움, 경제적 어려움 등 다양한 복합적인 원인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처럼 많은 청소년과 청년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구원에 대해서 알아가지 못한 채 자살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저는 이 과정 속에서 교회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왜냐하면 자살은 충분히 예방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보건복지부에 따르면 자살은 예방 가능한데 대신 저희가 가지고 있는 자살에 대한 잘못된 인식이 자살 예방을 막고 있습니다. 저희가 보통 생각할 때 자살은 비밀스럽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물어봤을 때 말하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또한 충동적으로 결정하기 때문에 막을 수 있는 기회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반면 많은 학자들이 찾아본 결과 자살을 생각하고 있더라도 자살을 생각하도 확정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누군가가 조금의 관심과 대화를 하려고 한다면 충분히 예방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물론 교회는 모든 것들을 해결해 줄 수 없습니다. 이 문제들은 결국 본인이 해결해야 되는 것인데 제가 생각하기에 교회가 할 수 있는 것은 청년들의 어려움에 공감하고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 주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청년들은 교회의 섬김과 말씀을 경험할 수 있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저는 gatekeeper들이 이런 복음의 통로로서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gatekeeper, 그러니까 자살로 가는 문을 막을 수 있는 gatekeeper들은 어떤 역할을 할까요? Gatekeeper들이 하는 역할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살 징후를 알아차리고 그들의 상태를 진단하고 또 그에 맞는 도움의 손길을 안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gatekeeper는 거창한 교육이 아니라 간단한 교육을 통해서도 충분히 양성 가능합니다. 네, 교육은 이렇습니다. 별도의 세션을 마련을 해서 자살하는 사람들이 보이는 징후들의 특징과 그에 따른 올바른 대처 방안, 그리고 연결 가능한 상담소 안내까지 교육을 하는 것입니다.
네. 만약 저희가 추가적으로 가능하다면 네트워크 형성도 몹시 중요합니다. 저희가 자살의 징후를 보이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 즉각적인 대처를 위해서는 바로 연결할 수 있는 상담실, 상담 선생님, 그리고 상담 세션 담당자 리스트, 그리고 연락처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교회의 역량이 좀 더 가능하다면, 그리고 저희가 생각보다 저희 주변에 자살 징후들을 보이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면 self help group 형성하는 것도 한 가지 방안이 될 수 있습니다. 자살 시도를 고민하는 가족이나 지인이 보였을 때 교회로 초청을 하여 self group session을 만들고 진행하는 것입니다. 만드는 이유는 같은 어려움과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서로 모여서 공감과 위로를 해주면 큰 격려가 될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네, 그리고 네 번째는 이제 제가 작년에 우울증을 살짝 앓았었어요. 그래서 우울증을 앓았을 때 저는 제가 우울증에 걸렸다고 생각하지 않았는데 객관적인 지표를 보니까 제가 우울증에 걸렸고 그래서 곧바로 상담소에 연락할 수 있었거든요. 이처럼 본인이 우울증이나 자살의 징후가 있지만 알아차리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예배 전에 광고 시간에 자살 자가 진단편 옆에 보시는 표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내에 신도들이 스스로의 상태를 점검하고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시간이 없어서 촉박하셔서 게이트키퍼 강의 세션을 듣지 못하셨을지라도 간단한 자료를 배포해서 주변인들에게 어떤 것이 자살 징후인지 그리고 누구에게 연락을 해야 되는지 정도를 적힌 대처방을 가진 자료를 네, 죄송해요. <laughs> 네, 배포를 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형식은 카드 뉴스나 메모장으로 배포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제가 긴장을 하면 말이 많이 빨라지는데 그래서 생각보다 넉넉하게 끝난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